하나 못 남았어. 내가 뭐지? 손잡이가 나 사진 찍는 거야?
응. 우리 주민이 예뻐서 사진 찍었지. 우리 주민이 뭐 만들고 있어요?
아, 지금 그네 만들고 있어요.
그네?
네, 그네 사이좋게 타려고요.
아, 그네 만들어서 사이좋게 탈라고?
응.
누구랑 사이좋게 탈 건데?
친구랑요.
친구랑?
응.
주민이 친구 많아?
응, 친구 가자요.
친구 이름 다 말해봐.
인도, 동준이랑 반석이랑요.
동준이도 있고 반석이도 있고.
네.
또?
박서진이도.
박서진이도 있고.
응, 그렇게 해요.
또?
아, 김반석이요.
김반석이도 있고.
응.
또?
반석이요.
김반석이 반석이 아니야?
김반석이 반석이 맞는데요.
그럼 왜 두 번 말해?
아, 세 번만 한 거죠.
그러니까 왜 세 번 말해?
6번.
여섯 번 말할 거야?
응. 김반석이. 야, 아기도 왜? 가기도 왜? 부셔버려요.
근데 왜 그네에서 만들어갖고 또 부숴버려?
아, 다른 거 만들고 싶어서.
다른 거 뭐 만들 건데?
호랑이요.
호랑이?
내가 또 호랑이 또.
호랑이도 만들 수 있어?
네. 호랑이는 호랑이는 있잖아요.
호랑이는 어려운데?
수염같이 생겼죠. 수염이 이렇게 하고 수염을 이렇게 땅땅 따다다다다다 해서 호랑이는 무지개 이렇게 그거를 무지개 이렇게 해놔서 수염 씌우면 짜잔 이렇게 되잖아요.
그게 뭔데?
약간 호랑이 수염.
전혀 호랑이처럼 안 보이는데?
좋아하는
하나도 호랑이처럼 안 보이는데?
응?
이거 호랑이지요.
호랑이 아닌 것 같은데?
호랑이지요. 아, 그럼 호랑이 너무 어렵다. 아, 그럼 주민이 만들어보자.
응, 주민이 만들어봐, 그럼. 주민이 더 어렵겠는데?
주민은 더 안 어렵겠는데. 그래서 눈썹을 좀 다시 해주고.
그게 뭔데?
주민이야. 주민. 임주민 주민.
어떻게 주민이지? 주민이하고 하나도 안 닮았는데?
이게 아니라 이거 있어. 입이랑 하면 되잖아. 입. 하고 손도 만들어. 주민성.
지금 만드는 건 뭐예요?
저는 임주민이에요.
분홍색이 뭐예요?
아, 임주민 다리예요.
임주민 다리?
응.
아, 임주민은 머리하고 다리하고 바로 붙어 있구나.
네. 그리고 눈썹도 있어요. 하고
임주민은 몸통이 없구나.
뭐?
몸이 없어.
뭐? 무슨 몸?
머리하고 다리하고 바로 붙어 있잖아.
뭐야고 몸이요?
임주민은 외계인이야?
아니? <laughs> 아니, 그냥 엄마처럼 입술처럼 생겼는데.
아, 임주민 아무래도 외계인 같은데.
아닌데. <laughs>
이 세상 사람이 아닌 것 같은데.
이분은 많은데, 이분이. 많은데.
진짜 임주민이야? 가짜 임주민이야?
<laughs> 진짜 임주민.
이야,
나 잘 만들었지.
잘 만들었어.
엄마한테 와서 깜짝 놀라주자.
아, 엄마 보여주고 깜짝 놀라게 하려고?
응.
엄마 깜짝 놀라긴 하겠다. 임주민이 괴물이어서.
아, 여기에 놔두자. 그래서 부셔보자.
아이, 부셔보지 마.
거울 좀 새끼. 아빠, 저 상품 아빠.